고등어를 찍어. 빨리 서봐, 한 명.
나, 나 여기.
아이, 빨리 서봐, 재영아.
동영상 찍어 빨리.
찍고 있어. 우리 팀 멤버.
잠깐만요, 기다려봐요. 아, 너, 너도 찍어야 되잖아. 아, 진짜 치지 마.
우리 팀 멤버. <laughs> 지성이도 있지만 결국 못한 거. 잠시만 기다려봐. 도전. 도전기. 도전기.
아, 빨리, 나 지금 바지 다 올라왔어. 김치.
<laughs>
튀자. 튀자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동산 자세. 어우, 웃겨. 야, 머리로 치지 마. 저기 있다.
껍데가 뛰어봐! 껍데가! 돼지 껍데가! 껍데가 뛰어봐! 뛰어봐, 껍데가! 뛰냐, 껍데가? 뭐하냐, 껍데가? 아, 초식동물이? 네, 특별방송.
왜? 왜 저래?
자, 이럴 때는, 자, 이런 거 주셔야 할 텐데요.
안 돼. 이거 찍으면 안 돼. 찍으면 안 돼. 유재미! 바보 아니야, 이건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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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이렇게 끝!